밤새 마신 술, 그리고 다음날 찾아온 숙취, 전날의 흔적이 남은 조용한 아침. 우리 몸에는 얼만큼의 알코올이 남아있을까요? 오늘은 우리 회사 직원의 요청으로 직접 만든 알코올 감지기를 소개할게요. 바로 호흡으로 측정하는 혈중 알코올 농도 측정기입니다. 보통 음주운전 단속할 때 입에 대고 숨을 불면 바로 결과를 알 수 있는데요. 어떻게 숨으로 혈중 농도를 측정할 수 있는 걸까요? 사실 술은 위에서 흡수돼 혈액으로 들어가고 그 혈액이 허파를 지나면서 알코올 일부가 기체로 변해 숨으로 배출된다고 해요. 이때 숨 속 알코올 농도는 혈액 속 농도와 비례합니다. 비율은 무려 이천백 대 일입니다. 이번에 사용한 알코올 감지 센서의 정확도는 경찰용 장비보다 떨어지지만 단순한 음주 여부 확인이나 실험, 취미 제작용으로는 충분합니다. 지금 시작할게요. 준비물은 이렇게 엘시디 모듈과 알코올 감지 센서, 가스 센서, 부저와 부속품들이 필요합니다. 회로도는 비교적 간단한데요. 천천히 보시고 따라해주세요. 배속을 높여 조립 과정 보여드립니다. 느린 버전으로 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정을 느리게 설정해서 보시면 도움될 거예요. 소프트웨어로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사용할 거예요. 아직 설치 안 하셨다면 최신 버전으로 설치해주세요. 아두이노를 피씨에 연결해주고 프로그램을 실행해서 보시는 것처럼 도구로 들어가 보드 매니저를 클릭해 보드를 설치해주세요. 그게 아니면 왼쪽 아이콘에서 보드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보드 이름을 검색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툴에서 포트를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라이브러리를 설치해야 하는데요. 도구로 들어가 라이브러리 관리를 클릭하거나 역시 왼쪽 아이콘 중에 책 모양 아이콘을 누르셔도 라이브러리 매니저로 들어갈 수 있어요. 필요한 라이브러리 이름을 검색해서 설치합니다. 아직 완성은 아니지만 센서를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생략하셔도 됩니다. 환경에 따라 다르지만 테스트에서는 값이 약 사십 정도 나왔고 음주한 상태에서 센서에 바람을 불어보니 값이 구십까지 상승했습니다.
잘 작동되는군요. 이제 본격적으로 코딩을 해볼 텐데요. 엠큐 제품을 사용해서 피피엠 단위로 수치를 구하게 해봤습니다. 자세한 주석을 포함한 코딩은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장치가 완성되었으니 소독용 에탄올로 동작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뚜껑에 대자마자 수치가 바로 올라가네요. 에탄올 통을 흔들어서 측정해보니 수치가 더 오르고 알람까지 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기하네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장치는 환경에 예민하기 때문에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악용될 일은 없겠죠? 재밌었다면 구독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